이 시간 유근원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선교 여정 가운데 기도로 함께해 주셨고 또한 물질로, 간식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지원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덕분에 은혜 가운데 모든 여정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가기 전 한 영혼을 만나자고 팀원들과 나누고 기도했는데 영혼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선교의 여정을 다녀오면서 마음속에 간직했던 말씀을 이 자리 가운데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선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역자가 되어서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인간이 타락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선교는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의 이름을 부르시며 찾아오셨고 또 그분의 사람들을 계속해서 보내심으로 사람들에게 말을 걸어오셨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보내심의 사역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저희가 했던 모든 사역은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사역에 동참하는 일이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는데 마지막 날 세족식을 할 때였습니다. 아이들이 우리의 말을 잘 따라주지 않아서 세족식 하기 전에 많은 원주민 아이들이 동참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이들이 많이 우리의 말에 잘 따라주지 않으면 어떡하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가득 임재해 주시고 일을 해주세요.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마음 가운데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근원아, 나는 온 땅에 충만하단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렇지. 하나님은 우리가 느끼지 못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이미 충만하게 임재하고 계시고 기도한 대로 일하시는 분이시지. 우리가 하는 사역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지. 이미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실 기대한 것만큼 많은 아이들이 세족식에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몇몇 아이들의 발을 씻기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게 되었고 더욱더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선교 사역은 내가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인 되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선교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밭에 그분의 말씀의 씨앗을 뿌리신다는 것입니다. 조육준 선교사님과 함께하는 사, 어, 함께 사역하는 선교사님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대부분의 원주민 아이들이 너무 풍족하다, 아, 그 아이들은 다른 필요가 많이 없다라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많은 원주민들의 마음밭이 길가밭 같고 가시밭 같겠구나 생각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에는 네 가지 유형의 밭이 나오죠. 길가, 돌밭, 가시밭, 그리고 옥토밭입니다. 앞에 세 가지 유형의 밭은 저마다의 문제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길가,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말씀으로 인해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돌밭, 말씀을 받았지만 세상의 염려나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히게 되는 가시밭. 이 세 가지 유형의 밭의 공통점이 있죠. 그것은 어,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원주민 아이들을 심방할 때 아, 이들의 마음밭의 상태가 좋지 않구나를 느꼈습니다. 그들에게 가까이 가는 것조차, 문을 두드리는 것조차 쉽지 않을 만큼 제가 방문했던 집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경계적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들끼리만 사는 이 구역이 정해져 있으니 이방인들이 와서 그들의 마을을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그들을 불편하게 하는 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팀, 팀원들은 망설여짐 속에서도 기도했고 담대함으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분명히 집에 사람 소리가 들리는데 문을 두드려도 나오지 않을 때 실망스러운 마음이 생겼고, 정작 원주민들을 만났지만 그들이 나 바빠, 나 건들지 마 라는 눈빛을 보내올 때, 한두 번의 거절이 연속되었을 때 힘이 빠지는 건 인간이라 어쩔 수 없는 모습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팀원들은 계속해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반갑게 우리를 맞아주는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한 친구는 브이비에스를 한다고 하자 밝게 웃으면서 익사이팅 한다고 하면서 너무 좋아했습니다. 즉시 방에 들어가서 선물, 선물을 가지고 나와서 같은 팀원인 방혜은 자매에게 선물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니 정말 기뻤습니다. 또 어떤 집에 들어갔는데 어두운 배경에 우울한 이 미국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분위기의 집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보호받지 못한 모습으로 한 아이가 거실에 누워서 계속 게임을 하고 있었고, 또 두 남매를 만나서 교회에 초대했지만 모두 거절했습니다. 그래도 정성스럽게 만들어간 팜플릿을 나누어주고 구디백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브이비에스를 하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아이들이 교회에 참석해 주었습니다. 당시 기간이 long weekend 기간이었고 많은 아이들이 나오지 못할 수 있다고 그래도 낙심하지 말라고 선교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에 비하면 매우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교회에 오지 않겠다고 했던 어제 그 두 아이가 교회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에 기쁨과 감사를 느꼈습니다. 그런데 또 막상 사역을 시작하려니 원주민 아이들이 마치 세네 살짜리 아이들을 돌보는 것처럼 돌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가운데서 나, 가운데로 나와서 같이 찬양하려고 해도 벽 뒤나 의자 아래로 숨어버리, 숨어버리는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둘째 날 기도회 때 원주민 아이들에게 강압적으로 말하거나 이끌면 안 된다고 선교사님들에게 이야기를 들은 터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감사했던 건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이 그들이 외롭게 홀로 앉아있거나 방황하면 홀로 두지 않고 그 옆에 다가가서 계속해서 관심을 보여주고 대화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저희가 만났던 아이들의 상태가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좋아하다가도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지기도 하고 또 경계하다가도 갑자기 마음을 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의 마음밭이 정말 다양하고 쉽지 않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아이들에게 다가가는 팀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 농부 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밭을 가리지 않, 않으십니다. 길가밭일지라도 돌밭이나 가시밭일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은 동일하게 씨를 뿌리시는 것입니다. 원주민 아이들이 다양한 밭의 모습을 가, 가졌지만 그러한 모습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지속, 지속적으로 우리 팀원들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아이들에게 다가갔고 또 주방봉사로 미용봉사로 예수님과 영혼들을 섬겼습니다. 아이들이 준비해간 프로그램, 프로그램과 상관없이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하고자 했고 우리 팀원들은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어떤 이들은 아이들과 함께 교회 주변에 있는 블랙베리를 따기도 했고 또 어떤 팀원은 그저 아이들과 함께 식사하며 놀아주기도 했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선교는 낮은 곳으로 향하는 삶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모양의 팀원들이 모여서 한 팀이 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였습니다. 먼저 원주민들에게 다가기, 다가가기 전에 우리가 가야 할 곳은 함께하는 팀원의 서로의 팀원 서로의 모습이었습니다.
타락한 죄인들이 모인 곳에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분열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을 반역한 죄된 인간은 창세기 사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죄의 결과로 가장 화목하고 사랑해야 할 가정이 깨어지게 됩니다. 미움이 살인이 되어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기까지 했죠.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에 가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탑을 세우게 되었는데 그 결과가 분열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죄의 결과로 사람들의 소통이 막혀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훗날 사도행전 이 장으로 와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이 땅에 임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로마에 모였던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들어온 이방인들이 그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 소리를 알아듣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과 오 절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오 절 말씀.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네, 성령님이 말씀하시면 막혀진 담들이 무너지게 되고 각기 언어가 달랐던 사람들이 서로 알아듣고 소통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 팀, 팀의 모습은 애당초 하나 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영어가 한국말보다 편한 사람, 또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 어린아이에서부터 청년과 어른까지 다양한 연령, 그리고 살아온 배경과 문화도 저마다 다 다른 사람들. 서로 옳다고 생각하는 기준이 다른 스물세 명이 모여서 어떻게 하나가 되어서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우리의 모습이 다 다름에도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안에 낮아짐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분들이 부족한 저를 리더로 인정해 주셨고 인솔에 잘 따라 주셨습니다. 제가 하는 스타일이나 모든 모습이 완벽하게 스물두 명에게 맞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엔에프피의 성향이 싫은 분도 분명히 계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모두들 낮은 마음으로 섬겨주셨습니다. 또한 팀원 서로서로가 그러한 모습으로 섬기, 섬겼던 것이죠. 우리는 요한일서 마, 말씀을 아침마다 묵상하면서 말씀대로 서로 사랑해야 함을 느끼고 실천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동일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것들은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또한 성도 사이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있게 되는 당연한 것들입니다. 우리는 서로 힘이 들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레 권면합니다. 또 상대가 힘이 들 때 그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위로해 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셨듯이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기도 하고 자비심으로 돌보기도 합니다. 이것은 교회의 신앙생활에서 일어나는 지극히 당연한 일들입니다. 이어서 성경은 권면합니다. 그럴 때에, 그러한 당연한 일들이 있을 때에 이 절, 이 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멘. 같은 사랑, 그리스도가 베풀어 주신 그 사랑으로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한, 이 한 줄의 말씀 안에 같이, 합하다, 하나 이러한 표현이 네 번이나 나오게 됩니다. 또 삼 절 말씀에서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다투거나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하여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말씀하였습니다. 지난주 주일날 담임 목사님께서도 동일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서로 하나 될 수 있는 비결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때로 분명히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되는데 내가 더 공부를 했고 내가 더 신앙생활을 더 했는데 어떻게 그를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를 생각하면 우리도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일정 부분에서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은 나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 다른 그 사람에게는 내가 도무지 잘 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탁월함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지엠티씨라는 선교 훈련을 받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지엠티씨의 교수님들은 한국 선교계에서 내노라 하는 선교계의 거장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엄주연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은 이슬람 연구에서는 한국에서 권위자이셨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제가 모임에서 레크레이션을 인도하고 나오는데 그분이 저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유선교사님, 저는 선교사님의 그런 모습이 부럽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재미있게 게임을 인도하세요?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들-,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힘들다는 영국, 영국에서 선교학 박사를 하시고 이슬람 쪽에서 대학까지 나오시고 필리핀 힘든 지역에서 오랜 기간 선교 사역을 하셨던 분이 저에게 부럽다고 표현하시다니요. 그 모습 속에서 저는 겸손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모습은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성공했고 어느 정도 대단한 모습을 가졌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 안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보면서 다른 이를 나보다 낮게 여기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가 사역을 할 때 그러한 모습으로 해야 한다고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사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 유명한 말씀을 이어서 하게 되죠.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에서 특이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해놓고서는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 등 뭔가 마음의 상태나 종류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여러분, 본문 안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본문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쓰고 그리스도 예수의 삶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곧 예수님의 삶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분의 삶의 모습은 철저한 낮아짐 그리고 순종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신 본체이십니다. 세상의 창조주요 만물 가운데 가장 높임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분께서 자기를 비워내셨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낮추셔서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성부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그분은 철저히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뭔가 부족해서 낮은 곳에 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심은 그리 당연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잘 살고 잘 죽는 것이 아니었죠. 하지만 그분은 그 길을 가셨습니다. 왜 그러셨나요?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는 방법은 순종하여서 낮은 곳으로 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십자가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셨던 그 방법이 십자가였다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방법, 선교와 전도의 방법 또한 십자가이어야만 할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빌립보 성도들에게 너희들도 주님의 제자라면 주님께서 낮은 곳으로 향했던 그 길을 가라고, 이미 본인이 그 길을 걸었던 바울은 옥중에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낮은 곳으로 가야 합니다. 낮은 곳은 어디입니까? 예수님이 필요한 곳, 복음이 필요한 곳, 하지만 선뜻 가고 싶지 않은 곳 아니겠습니까? 단기 선교 사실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잠자리도 너무 불편하고 원주민 아이들도 뜻하는 대로 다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선교의 모습입니다. 선교는 언제나 낭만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일회적인 여정을 넘어서 선교란 삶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단기 선교의 여정 속에 오지 못했던 영혼이 예배에 나아오고 예수님에 대해 궁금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기뻤던 순간이 있죠. 그러나 그렇게 마음이 옥토박 같은 영혼을 만나기 위해서는 낮은 곳으로 가야만, 함께 고난의 길 걷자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한 영혼이 변하고 구원을 얻는 기쁨을 함께 주님과 함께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선교는 삶입니다. 우리의 선교는 일회적인 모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지속되어져야만 할 것입니다. 힘이 들고 어려울지라도 울면서라도 씨를 뿌리며 낮은 곳으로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우리 예수님께서 낮아짐의 방법으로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얻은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고단해도 그 길을 묵묵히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교는 하나님이 뿌리시는 말씀을 전하는 사역입니다. 우리의 선교는 낮은 곳으로 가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가 더욱더 풍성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낮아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여서 그래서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